가속에 이어 부스터라도 탄 것일까? 지역 소멸 소식 놀라운 속도로 우리를 향해 돌진해오고 있는데요. 다시 만날 대한민국 육십 일 프로젝트, 오늘은 지역 소멸 이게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이 시간 함께해 주실 양승훈 경남대 사회학과 교수 나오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제가 교수님 책을 굉장히 감명 깊게 좀 읽었어요. 어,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네.
현장의 얘기를 잘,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나? 이제 책상에만 앉아 있으면 쓸 수 없는 음, 책이다.
네.
이렇게 굉장히 잘 읽었는데, 그 중공업 가족의 유토피아 이천십구 년에 쓰셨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울산 디스토피아 제조업 강국의 불안한 미래 이런 책을 펴내셨는데, 원래 교수님께서는 뭐 다양한 좀 경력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아이, 고맙습니다. 예, 조선소에서 일을 했죠. 거제도에 있는 지금은 이제 한화오션 됐는데 예전에 대우조선해양에서 한 오 년 정도 근무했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공부도 하시고 이러면서 현재는 이제 교수님이 되셔서 이게 정말로 그러니까 이 동남권 이 제조업 벨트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가장 연구도 많이 하시고 직접 경험하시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또 양승훈 교수님께 정부 관계자들도 또 자문도 구하고 또 뭐 이런 상황이라는 거 말씀드려서 오늘 굉장히 귀한 분을 모셨다라는 거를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지난 사월 일일에 국회의장 직속 지방소멸 대응 자문위원회에 참가를 하셨는데 이게 어떤 건가요?
예, 뭐 크게 보면은 지금 뭐 지방 소멸이라는 거 이제 어떤 방식으로 대응해야 될지 사실은 뭐 입법 차원에서도 다뤄야 되고 뭐 행정도 다루고 정치 다 다뤄야 되는데 조금 그 중에서 몇 개 이제 중요한 사안들 입법해야 될 쟁점들을 찾아보자 해가지고 지금 꾸려진 상황이고요.
예.
뭐 그래서 지역 소멸 위기 극복, 그다음에 지역 활성화 이렇게 돼 있는데 일단 좀 구체적인 법안부터 해서 지금 저희 지방 소멸 대응 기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자체들이 이제 자발적으로 이제 자율적으로 쓸 수 있는 예산들이 있는데 이게 사실 굉장히 작아요.
음. 예.
작고 실제로는 교부금에 좀 딸려 있는 돈 정도여서 그거를 실질적으로 어 중요한 사업을 할 수 있는 수준까지 어떻게 키울 거냐 이게 하나가 있고, 그다음에 지역 재투자법을 또 한 채널에서 논의하고 있거든요.
음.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뭐 새마을금고나 농협 같은데 지역에 있는 분들이 다 예금하거든요.
예.
근데 이제 대출은 지역에 있는 사업체나 이런 데 하는 게 아니고 대부분은 그냥 부동산에, 아, 부동산 주담대를 해주거나 이런 식으로 활용되기 때문에 실제로 들어오는 돈들이 아, 지역에서 활성화되는데 별로 쓰이지 않는다.
음.
그럼 어떤 방식으로 좀 유도할 거냐 이런 거를 이제 주로 지금 현재는 다루고 있고, 이후에는 최근에 뭐 이제 케이팔란티언이 뭐 이런 식으로 국가가 크게 투자해야 된다 이런 현안이 있는데, 그럼 지역에서 투자 기금을 어떻게 좀 키워가지고 좀 더 큰 산업적인 기여도 할 수 있지 이런 것도 지금 논의할 예정입니다.
음. 예. 음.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음, 우리나라의 수도권 집중화, 뭐 소위 말해서 이제 에, 뭐 서울 중심주의가 수치로 따지자면 이제 인구로 따지자면 수도권이 한 오십삼 퍼센트 정도 지금 이제 몰려 있는데 전 세계에 유례가 없거든요. 이런 나라가. 뭐 일본도 지금 뭐 도쿄가 굉장히 밀집돼 있다고 하지만 삼십 퍼센트대고 뭐 다른 프랑스라든지 중앙집권이 좀 강한 나라도 하더라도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수도권에 많은 인구와 부와 뭐 모든 교육과 이런 게 집중된 나라가 없잖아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예, 없죠. 드물죠. 굉장히 희소한 경우죠. 예.
예. 그러니까 뭐 이게 같은 동전의 양면 같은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모든 게 다 서울의 중심으로 있다 보니까 지역이 사실은 여러 가지. 근데 이제 지역도 뭐 이렇게 말 울산같이 이제 좀 제조업 중심의 지역도 있는 거고 뭐 다른 지역도 있는 거고 그런 건데 그 교수님께서 조금 어떤 부분을 지금 특히 집중을 그 많이 그 울산 지역에서 특히 이제 많이 집중을 하셨는데 어떤 부분들이 좀 가장 심각한 문제라고 보십니까?
사실은 우리나라가 이제 수도권 집중이 되고 있어도 그래도 두 개 축 정도는 작동을 했던 거죠.
음.
그러니까 부울경 정도는 그래도 왜 그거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냐면 한 이천십오 년까지는 다른 지역은 인구가 줄더라도 충청권도 물론 인구가 늘긴 했지만 부울경은 인구가 늘고 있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합산하면은.
어, 이천십오 년까지요? 예.
네, 근데 그 이후에는 이제 여기도 이제 소멸 지구가 되고 실제로 부산에 있는 몇 개의 자치구들이나 혹은 이제 뭐 창원이나 이런 지역에도 지금 지방 소멸 위험 지구들이 이제 생기고 있는 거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그 전에는 이를테면은, 어, 경남이나 울산에 있는 청년들이 부산의 대학에 갔다가 다시 이제 울산이나 창원이나 이런 지역에 있는 일자리로 취업을 하고 그 다음에 뭐 그 지역에서 결혼해서 아이 낳고 이렇게 사는 경우가 있었고, 부산 인구가 우리 줄었다고 이야기를 예전에 많이 했거든요.
음. 예.
근데 사실 그거는 준 게 아니고 김해나 양산이나 이런 지역에 있는 신축 아파트로 이사를 간 거예요. 그러니까 신도시 개발해가지고 그게 부산의 인구가 좀 빠지고 있었던 거거든요.
아. 예.
이제는 그런 효과도 많이 지금 없어지는 상태가 되고, 이러면 진짜로 이제 서울과 그다음에 서울이 확장되면서 이제 세종까지 이어지는 충청권까지 되는 고벨트를 제외하면 모두 다 지금 소멸의 위기를 이제 걱정해야 되는 상황이 됐다는 게 지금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음. 예. 그렇군요. 이제 교수님이 특히 이제 울산에 많이 집중을 해서 보셨는데 여기가 이제 계획도시잖아요. 일종의. 그러니까 산업화를 위해서 굉장히 정부가 예전부터 인력과 자원을 쏟아 부었는데 여기에 그래서 노동자들이 나름 이제 근로를 통해서 굉장히 어느 정도 안정적인 소득을 가지고 이게 도시가 번창했는데 지금 울산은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나요?
예, 이런 얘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울산에서 지금 현대자동차에서 매년 천 명에서 삼천 명 사이로 이제 생산직 분들이 퇴직을 하거든요, 정규직에서.
예.
근데 몇 명 뽑냐 하면은 원래 한 십 년 동안 안 뽑았고요.
십 년 동안 안 뽑았어요.
생산직 신규 채용을 안 했고 이제 이십삼 년부터 시작했는데 그 해에 사백 명 뽑았고요. 작년에 칠백, 올해 칠백. 그러면 나가는 수요되면 작, 작을 때는 사분의 일이 안 되고 많을 때여봐야 한 이제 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준밖에 사실 채용을 안 하는 거예요.
예. 음.
근데 이게 이 사람들이 이제 퇴직할 때 연봉이 일억 오천이거든요.
예.
그러면은 이천 명 만약에 평균 잡아서 퇴직한다고 하면 삼천억씩 일 년에 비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아, 소득이 삼천억.
소득이.
그럼 그, 예.
그리고 일자리도 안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그러면 이제 복합적인 건데 사실은 뭐 현대차를 말씀하시면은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지금 정의선 회장이 미국에 가가지고 삼십일조 원 미국에 투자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미국에 공, 있는 앨라배마나 뭐 이런 공장에서 칠십만 대 있는 걸 백이십만 대로 생산을 좀 늘리겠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제가 이제 많은 언론들 보는데 뭐 부산일보나 여 뭐 국제신문이나 이런 데서 막 탄식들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야 이거 그러면은 이쪽에서 물량 줄어들고 이 전방, 전방위적으로 산업 후방 효과까지 하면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 막 이런 걱정들이 막 칼럼과 기사들이 막 쏟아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럼 전체적으로 보면 이 우리나라 산업들의 글로벌화가 이렇게 좀 울산이나 이쪽 동남권의 제조업 벨트에까지 좀 영향을 주고 있는 건가요?
근데 이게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뭐 생산직 일, 일자리가 일단 안 늘어나겠죠. 공장이 안 늘어나면.
음.
근데 사실 그게 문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게 더 중요한 문제일 수도 있는데 우리 사회가 사실 이십 년 전부터 대학에 칠십 퍼센트 이상 가는 사회거든요.
예.
그럼 청년 일자리라는 게 화이트 칼라 수요가 많은 거잖아요.
예. 음.
근데 이제 어, 울산이 만약에 생산직 일자리가 줄어들더라도 화이트 칼라 혹은 이공계 나온 청년들의 일자리가 많이 있으면은 문제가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좀 벌충이 되잖아요.
예.
근데 지금 뭐 이공계 일자리 없어요. 그리고 화이트 칼라 일자리 계속 축소되고요. 그런 일자리들이 대부분 또 수도권으로 이전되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가 같이 이제 바-, 벌어지는 거죠.
음.
생산직 일자리는 정규직을 안 뽑아도 되고, 그 다음에 해외로 이전되고, 그 다음에 화이트 칼라 일자리 그나마 있던 것들은 수도권으로 이전되게 되면서 지역의 청년들에게 일자리 문제가 굉장히 심각해지는 거죠.
예. 음, 그렇군요. 그러면은 지금 울산은 인구가 지금 감소하고 있나요? 지금 현재?
네, 십 년째 감소하고 있죠.
십 년째 감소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은 원래 울산이 우리나라에서 평균 임금이 제일 높은 지역이었잖아요.
지금도 제일 높습니다.
현재도 제일 높은데 어쨌든 점점점 그게 조금 내려가고 있는 하향 추세다. 그럼 뭐 어떤 부분이 지금 가장 그, 그 지역에서 가장 좀 사람들이 위기감을 좀 많이 느끼고 있을까요?
바로 드러나는 게 청년 인구 유출이고, 청년 인구 유출이 여성, 청년 인구 유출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여성 청년 유출인데요.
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만약에 만 명이 나가면 그중에 칠십 퍼센트, 그럼 칠천 명이 청년이고요. 우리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까지 우리가 청년 기본법에서 얘기하는 그 친구들이고, 그중에 칠십 퍼센트가 여성입니다. 그럼 달리 말하면 어, 지역에서 여성 청년들이 빠져나가는 게 절반이에요.
음. 예.
그 얘기는 뭐냐면 지역에 어, 서 이제 결혼하고 아이를 낳고 살고 싶은 여성이 없다는 것이기도 하고요. 그러면 또 이게 연쇄 고리가 발생하지 않겠어요?
음.
남성들도 이제 지역은 계속 남초 지역이 되고 지역에서는 더 미래가 없고 여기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네? 이러면 또 수도권으로 가겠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제가 뭐 여러 통계를 봤는데 부산 지역 같은 경우에 아마 우리나라에서 여성 고용률이 제일 낮은 지역 중에 하나라고 이런 제가 기사를 봤거든요. 그게 지금 다 연, 연, 연결이 돼 있는 건가요? 그럼 그런 게?
그러니까 예전에도 울산하고 뭐 창원이나 거제 같은데 여성 일자리는 없었어요, 별로. 정규직 일자리는 없지만 그래도 좀 버틸 수가 있었던 게 부산에 조금 여성 일자리가 있는 거거든요.
음. 예.
근데 이제 그거의 경쟁이 너무 치열하고 이제 어 지금 일자리가 줄어드는 거 마찬가지로 또 하나 문제가 뭐냐면 임금이 굉장히 부산은 낮고요. 거기 뭐 소득이 그렇게 높은 도시가 아니다 보니까 마찬가지로 이제 내수 경기나 서비스에 의존해야 되는데 그쪽에 임금이 낮고.
음. 예.
어 그래서 요즘 무슨 일이 있냐면 부산에서 이제 대학을 나오면 여학생들이 한 일, 이 년 정도는 부산에서 일자리를 찾아보려고 하다가 아, 비슷한 일 하면 서울 가면 더 많이 준대. 그래서 결국에 또 서울로 가게 되고 이런 식의 지금 릴레이인 거죠.
음. 음.
그리고 예전에는 여성들이 좀 못 벌어도 어, 창원이나 울산이나 거제에 남학생들이 이제 일자리가 좋으면 소득이 높잖아요.
예.
그러면 거기랑 뭐 결혼해서 그런 데로 살았죠. 물론 요즘에 그렇게 될 일은 아니지만, 근데 이제 그런 일자리도 고부가가치 일자리도 없고 생산직도 일자리가 별로 안 생기고 그다음에 대졸자 일자리는 더 없고 이러니까 이제 그런 계획도 잘 못 세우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렇군요. 그 외국인 노동자 비율도 점차 늘어나고 있다라는 얘기도 들었는데 특히 이제 조선산업 같은 경우에는 거제나 이쪽에는 지금 사람이 없어서 베트남이나 이런 데서 굉장히 많이 지금 대우조선해양 지금 과거에 이런 데에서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는데 이거 이런 거는 좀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교수님?
글쎄요, 뭐 근데 청년들의 일자리하고 그렇게 경합한다고 보기엔 좀 복잡하고 지금 뭐 울산 같으면 한 칠천 명 정도 이주 노동자들 들어와 있고 거제도 같으면 한 만 명 정도 지금 들어왔거든요.
음. 예. 음.
그리고 뭐 이분들을 조금 이제 장기적으로 쓰려고 하는 건 있는데 아, 뭐 저는 결과적으로는 우리 사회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고학력화가 되기도 하고 뭐 직업 깨고 가는 청년들이 별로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그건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데 하나 이제 중요한 거는 청년들이 실제로 조선업을 기피하느냐 이러면은 저는 그렇진 않다고 보는 거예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정규직 채용한다고 하잖아요. 생산직.
예.
현대자동차 생산직처럼 몰려요. 그러니까 이제 하청으로 일하기 싫고 하청의 처우가 너무 나쁘고 하니 이제 그거는 안 하겠다고 하는 거라는 점에서 조금 이제 생각은 해봐야 되는 거죠.
음. 예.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게 조선업이 특히 경기 민감 업종이라서 어떨 때는 굉장히 막 주문량도 많고 굉장히 잘 나가다가 또 안 좋으면은 굉장히 하청부터 먼저 이렇게 해고가 되고 뭐 이런 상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안정적인 일자리를 찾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많이 지원하기가 좀 어려운 거군요. 그러니까.
그렇죠. 뭐 우리가 이천십육 년, 십오 년까지는 조선업에서 일하는 사람이 이십만 명이었거든요.
예.
근데 그게 재작년에 몇 명까지 떨어졌었냐면 한 팔만 오천 명까지 떨어져요.
아.
반토막이 더 난 거죠, 사실은.
예.
그게 무슨 희망퇴직이나 이런 게 아니고 하청업체에 있는 분들 다 해고한 거 하거나 도산한 거거든요.
예.
어, 이제, 이제 그런 식으로 되니 청년들이 거기에 미래를 별로 이제 보장된다고 생각을 하지 않으니까 기피하게 되는 것도 이건 경험으로 충분히 알게 된 거죠.
그렇군요. 뭐 그래서 어, 조선업에 계셨던 분들이 이래 뭐 용접을 하시는 분들이 이런 분들이 뭐 평택에 있는 뭐 플랜트 공장이나 이런 쪽으로 대거 이- 옮겨갔다 뭐 이런 기사도 제가 좀 봤거든요.
예, 그렇죠. 일당제로 많이 이제 하시는 건데 조선소도 요즘에는 이제 많이 주는데 예전에 뭐 예를 들면 조선소에서 하루 이제 일당으로 하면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사이라면 당시에 이제 평택에 가면 이십만 원씩 주고 그랬으니까 굳이 뭐 갈 이유가 없고, 근데 요 이슈가 젊은 친구들 이슈는 아니에요.
예. 음. 아, 이거는 예.
이게 대부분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이제 좀 숙련 이제 용접공들 그분들 이야기인데 하여튼 뭐 그런 일도 있었죠.
그렇군요.
지금은 이제 거의 임금은 비슷해졌습니다.
그렇군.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이 제조업 중심의 지역을 오랫동안 연구도 하시고 지켜보고 그래서 한때는 이제 뭐 지금 음 민주당의 대선 후보로 나온 김경수 경남지사 같은 경우는 부울경 메가시티 뭐 이런 걸로 조금 이 위기를 극복해보자 뭐 이런 아이디어도 나오고 그랬는데 교수님께서 보시기엔 지금의 이 좀 복합적이고 구조적인 이 지금 지방 소멸, 특히 이제 제조업 중심의 지역의 지금 위기, 이거는 좀 어떤 식으로 타개를 해야 된다고 좀 생각하세요?
저도 메가시티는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하는 게 모두 다 도시에 살기를 바랍니다. 특히 청년들의 경우에는 그렇고, 에, 이제 수도권에서 굉장히 가-, 수도권이 갖고 있는 강점 뭐 대학도 많고 인재도 많고 연구개발도 있고 여러 산업이 있다는 점도 있지만 교통 문제도 굉장히 이제, 어, 강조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수도권에 안 산다는 거는 제가 이제 지방에 살아서 하는 얘기이기도 하, 하겠지만 지하철이 없다는 거예요.
교통이요?
쉽게 이야기하면 대중교통으로 어딜 다닐 수가 없고 꼭 터미널을 경유해야 되고 차가 일찍 끊기고 지역에 있는 광역 내에 있는 곳은 물론 이제 광역 밖에 하고 연결이 너무 어렵다. 예를 들면 창원에서 부산까지 가는데 차로 가면 한 시간이 안 걸려요.
예.
근데 이제 여덟 시가 넘어가면은 차를 못 탈 수도 있어요. 아, 뭐 그러면 사실은 통근이 안 돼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이사를 가야 됩니다.
아. 음.
어, 근데 그 거리를 생각하면 사실은 우리가 분당에 사는 사람이 서울에 출근을 못하는 경우가 없고 일산에 사는 사람이 서울로 출퇴근을 못하는 경우가 없잖아요.
예.
서울에 집을 사진 않잖아요. 이제 그런 면에서 청년들의 이제 일자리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도 교통이 필요하고 청년들의 정주 환경을 위해서도 교통이 필요한 게 있고, 어쨌든 지금 인구의 감소를 드라이브하는 게 청년들이기 때문에 그런 문제 해결에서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규모의 경제가 돼야지 투자를 받기가 좋 투자를 받기 좋지 않겠습니까?
음.
뭐 예를 들면은 뭐 울산이나 창원에서 갑자기 대규모 서비스 산업을 할 수는 없어요. 부산이 갑자기 제조업을 할 수는 없어요.
음. 예.
그러면 이제 역할 분업을 하면서 이 도시들을 좀 잘 연결하면은 이 광역들을 잘 연결하고 하나의 덩어리로 살 수 있게 해주면 우리가 뭐 경기 뭐 남부 경기 북부에 산다고 수도권이라고 생각하지 이 사람들이 막 굉장히 외따로 이렇게 생각하지 않잖아요.
음. 예.
근데 여전히 그런 저항들이 많기 때문에 좀 많이 엮어주고 연결하고 그런 기준으로 이제 인구의 크기가 몇백만, 칠백만이 넘어가니까 그 기준으로 이제 투자도 많이 받고 하면 최근에 뭐 이제 국가가 투자를 많이 해야 된다, 에이아이도 해야 된다 이런 게 있는데 그런 투자 받을 수 있는 이제 사이즈가 되는 거죠.
음.
네.
음, 그렇군요. 근데 뭐 좋은 아이디어고 제가 그때 뭐 기사로 보기에는 꽤 많은 지자체장들이 좀 호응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왜 그 결국 안 된 건가요?
예, 지자체 이제 정권이 바뀌어가지고요.
아, 예.
<laughs> 이제 어, 이게 세, 세 개의 광역이 다 바뀌었고, 어, 이제 부산은 여전히 메가시티를 희망하고, 어, 정권 바뀌었어도 박형준 시장을 바뀌고도 그런 입장이긴 했는데 울산이 굉장히 강하게 반대를 했죠.
<laughs> 예. 음.
왜냐하면 이제 부산의 인구를 빨린다.
음.
이제 메가시티를 하면 자기들은 이제 경주나 포항 같이 조금 해볼 만한 데들이랑 엮어가지고.
좀 더 규모가 작은 곳들. 예, 예.
예, 그러면 자기 대장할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해오름 동맹이라는 걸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그거라고 잘 되겠습니까? 이제 그래서 그냥 표류하고 있는 상태죠.
음. 음, 그렇군요. 그러면은 좀 아, 앞으로는 일단 뭐 여러 가지 이제 지자체장, 지자체마다 이해관계도 다르고 뭐 그런 거는 이제 우리가 이해를 가는데 이 문제를 그럼 어떻게 좀 교수님께서는 예, 해결을 해야 된다고 보시나요?
일 차적으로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인구를 누가 이제 소멸시키고 있는가 하면 사실 어쨌든 청년이거든요. 그리고 그중에 여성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여성의 일자리를 만들려면 규모의 경제가 있어야만 서비스 산업을 고도화할 수 있잖아요.
음. 예.
그런 측면이 하나 있는 것 같고, 그다음에 공공기관 이전을 우리가 흩뿌리듯이 이렇게 분산했었는데 좀 몰아주면서 메가시티 비전하고 같이 엮어야 된다.
음.
기능적으로.
예.
예를 들면 뭐 산업은행, 수출입은행, 그리고 뭐 이제 우리 모태펀드를 크게 키울 것 같잖아요. 국부펀드 같은 거.
음.
그런 것들을 이제 산업 관련 기능들, 제조업 관련 기능들을 저는 부울경에 좀 몰아주면서 연구개발도 관련된 거. 예를 들면 팔란티어 같은 거는 어, 부울경이 하기가 좋은 에이아이 서비스거든요. 뭐 우리가 챗지피티를 굳이 부울경에서 만들 필요는 없지만 그런 식으로 산업도 연관시켜주는 게 필요하겠고 연결해주는 것도 필요하겠고, 제가 왜 부울경을 계속 강조하냐면 제가 그 지역에 있어서가 아니고 청년들이 살고 싶다라고 말한 지역이 잘 없어요.
예.
지방에.
네.
여기는 일자리만 있으면 난 여기 살고 싶다라고 말한 도시가 부산이고 창원이고 울산이고 이렇거든요. 그럼 거기서 좀 비전을 만들면 좋을 것 같고, 옛날에 이제 부산대학교 공대가 굉장히 좋았어요.
음.
왜냐면은 울산이나 창원이나 거제에 일자리가 많잖아요.
예.
요즘 그 친구들이 다 경기 남부에 있는 회사에 지원을 해요. 일자리가 없어서 공대를 나왔는데.
음. 예.
이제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면서 이 지역이 좀 기회도 주고 하면은 저는 좀 저력 있는 데를 하나 그렇게 어 시범지구가 잘 되면 또 그 다음에 뭐 충청도 모델을 만들고 호남도 만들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한 네다섯 개 정도 권역을 우리나라가 키우면 저는 뭐 수도권에 있는 분들도 사실 지금 굉장히 피곤한 거거든요.
음.
집값도 비싸죠. 뭐 생활비 다 비싼데 그런 문제들 좀 완화하면서 좀 전반적인 이제 활성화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군요. 우리가 이제 초반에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이게 이제 우리의 뭐 예 노력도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좀 더 이제 중국과 미국이라는 양대 강국의 샌드위치 신세가 돼서 중국에는 좀 저가 공세나 물량 공세에 밀리고 미국에는 또 시장 규모에 밀려서 이게 지금 공장들이 옮겨가고 있는 문제들이 있잖아요. 이런 문제는 좀 어떻게 좀 해결할 수가 있을까요?
저는 오히려 지금 굉장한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아, 기회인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관세 전쟁이 굉장히 벌어지고 미중 간의 합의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이럴 때일수록 좀 허리를 단단하게 어 이제 만들 수가 있겠다.
음.
우리에게 그런 기회 구조가 하나 생겼고 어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지. 내재 역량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아직은 다 할 수 있는 나라가 별로 없거든요. 제조업에 모든 부분을 다 할 수 있는 나라가 없고 그런 관점에서 역량을 킵할 수 있고 그다음에 미국이 바이든 정부 이후로 더블유티오 룰을 하나 깬 게 있어요.
예.
원래는 국가가 산업정책하는 게 더블유티오 위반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게 보조금 주고 막 이래야 되잖아요. 그다음 막대하게 투자하고 이런 게 위반이었는데 미국이 그 문을 다시 열었기 때문에 사실은 막대한 투자를 해도 되거든요.
예.
더블유 우리도 할 수 있고.
다른 나라들도 할 수 있다. 우리, 우리도 할 수 있다.
그러면서 조금 지금 이럴 때 어 잘 다시 이제 공급망도 강화하고 소부장 기업들도 굉장히 키우고 그리고 그 기회를 수도권이 아닌 다른 곳에서 좀 광범위한 대담한 투자로 어 투자 담대한 투자를 할 수 있다면 저는 그거 갖고 좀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음.
사실은 중화공업화가 그런 거였거든요. 그 전까지는 다 서울로 가야 된다. 이촌양도라는 게 그런 거였지만 어 여기에도 기회가 있네를 사실 동남권에 만들어줬던 거거든요.
예. 음.
뭐 그런 비전을 다시 만들면 저는 또 인구의 이동이라는 거, 지방의 소멸이라는 거 역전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시간이 거의 다 됐는데 대선 후보 뭐 공약이나 이런 거 좀 여쭤볼게요. 최근에 이제 대선 후보들이 주로 얘기하는 게 에이아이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저는 에이아이도 중요하긴 한데 뭐 미래 먹거리 얘기를 하면서 지금 지금 남아있는 제조업들 지금 우리나라 비중이 이십팔 퍼센트 정도 됐는데 이게 급격하게 지금 산업 공동화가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들도 많이 하고 저도 그런 걱정을 가지고 있거든요. 여기에 좀 어떤 것들을 집중하고 뭐 대선 후보들이 봐야 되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무슨 엘엠엠을 새로 만들고 딥시크 같은 거 지금 만들고 이런 거 우리나라에 맞는 것 같지 않고요. 근데 제조업하고 연결돼 있는 것들, 기존의 산업의 역량을 강화시켜주는 방향으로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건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예.
예를 들어 중소기업들도 사실 지금 너무 자동화가 안 돼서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그러면 더럽고 어렵고 힘든 일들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데들은 인프라 개선 사업으로서도 에이아이를 도입해야 하고 디지털 전환을 해야 되거든요.
음. 예.
그런 협업들을 하는 것들을 하는 방향으로 하면 기존의 우리 제조업의 강점도 살리고 어, 새로운 신규 사업으로 아까 뭐 팔란티어 같은 기업 말씀드렸지만 그런 기업이 필요한 게 제조업 데이터거든요.
음.
그러니까 협업하면서 미래 먹거리 저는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고 지역 균형 관점에서도 우리 새로운 어, 산업의 신성장 동력으로서도 기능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아까 전에 잠깐 언급하셨는데 공공기관 이전 같은 경우에는 너무 그냥 각 지역에 조금 하나씩 선물 하나 안기는 식으로 이렇게 돼서 이게 무슨 시너지 효과라는 게 전혀 없다. 왜 한전이 나주에 가야 되는지 그러니까 잘 사람들이 납득을 못 하잖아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거는?
뭐 근데 이제 기왕 옮긴 거를 뭐 어떻게 하겠어요. 근데 여전히 지금 이 차 계획, 삼 차 계획 계속 여-, 연이어서 지금 남아 있잖아요.
음. 예.
그럴 때는 기본적으로 클러스터 관점으로 어떻게 묶어야 되는지, 그리고 지금 뭐 예, 예를 들면 연구개발도 연결이 되는 거고 대학과의 연계도 연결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그 패키지로 묶어서 보내야 된다라는 생각이고, 거기에 수가 열 개도 안, 너무 많은 것 같고요.
음. 예. 음.
네 군데, 다섯 군데 이하로 나눠서 뿌리는 방식으로, 예, 권역별로.
음. 권역별로 좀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승훈 경남대 사회학과 교수와 함께 지역 소멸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